제15장 좋아하는 모든 일에 취할 태도. 1. 아들아, 모든 일에 있어 다음과 같이 말하도록 하여라. 주님, 이것이 당신의 뜻에 합당하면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주님, 이것이 당신의 영광이라면 당신의 이름으로 되어야 합니다. 주님, 이것이 제게 좋다고 보시고 유익하다고 여기시거든 당신 영광을 위하여 그것을 제게 허락하소서. 만일 제게 해롭다고 보시고 제 영혼을 구하는데 유익하지 않다고 보시거든 그 뜻을 없애주소서. 사람의 생각에 바르고 좋아 보이는 것일지라도 그것이 모두 다 성령께로부터 온 것은 아니다. 이러저러한 바람들이 착한 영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악한 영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혹은 내 생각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그것을 판단하기란 꽤 어려운 일이다. 많은 사람이 처음에는 착한 영의 지배를 받는 줄로 생각하였다가 나중에는 속았다는 것을 깨닫곤 하였다. 2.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바람직한 뜻이라 여겨지거든 항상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열정과 겸손을 다하는 마음으로 참 뜻을 원하고 구해야 한다. 특히 내 뜻을 버리고 모든 것을 내게 맡기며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주님, 이 일이 당신께서 좋다고 여기시는 그대로 그리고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당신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뜻에 맞는 그 정도로 뜻에 맞는 그때에 주소서. 당신께서 가장 잘 아시는 대로 당신의 뜻에 맞고 당신 영광에 더 도움이 되는 그대로 제가 행하도록 하소서.
당신께서 원하시는 그곳에 저를 데려가시고 모든 일에 저를 당신 마음대로 하소서. 저는 당신의 손안에 있사오니 저를 돌리시고 이리저리 굴리소서. 저는 당신의 종이오니 무엇에든지 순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를 위해 살지 않고 당신만을 위해서 살고자 합니다. 간절히 청하오니 주님, 마땅히 그리고 온전히 그렇게 되게 하소서. 3. 지극히 인자하신 예수님, 은총을 주시어 제게 머무르시고 그 은총이 제가 하는 일에 도움이 되고 또 끝까지 제게서 떠나지 않게 해주소서. 제가 항상 당신의 뜻에 맞고 당신께 더 좋은 것을 원하고 찾게 해주소서. 당신의 의향이 곧 저의 의향이 되고 제 뜻이 항상 당신의 뜻을 따르게 해주시며 또 항상 당신의 뜻을 잘 알아듣게 해주소서. 당신과 저 사이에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이 일치하도록 해주시고 당신께서 원하시는 것과 싫어하시는 것을 저 역시 원하거나 싫어하지 않게 해주소서. 4. 모든 세속일에 제가 상관하지 않게 해주시고 당신을 위하여 다른 사람에게 천대받는 것을 좋아하게 해주시며 이 세상에서 아무도 저를 모르게 해달라고 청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을 떠나 오직 당신 안에 온전히 머물게 하시고 당신 안에서 참 평화를 누리게 해 주소서. 당신께서는 마음의 참된 평화시며 당신만이 홀로 저의 위안이시니 당신 외에는 모든 것이 고되고 불안할 뿐입니다. 주님, 당신만이 저를 평안히 살게 하시니 저는 평화로이 자리에 누워 잠이 듭니다. 아멘.